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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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심은 드셨어요?
아, 점심 안 먹고 왔어요, 어제. 긴장해가지고 늦게 잤어요, 어제.
어, 저 오늘 못 먹고 왔어요.
아,
어, 혹시 점심 드셨어요?
아, 저도 안 먹고 왔어요.
아, 그러면 끝나고 같이 먹으면 되겠네.
네.
배고프시겠다.
네.
저는 개인적으로 전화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카톡하면 뭔가 감정이 안 표현된다 해야 되나?
평, 평소에는 카톡이 편하더라고요. 답장할 시간이 있으니까.
카톡을 더 좋아해요. 전화하면 생각을 못 하잖아요. 바로 말해야 되고 이래가지고.
카톡하면 너무 좀 답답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혹시 전화가 좋으세요? 카톡이 좋으세요?
아, 저는 전화가 좋아요.
아, 저랑 비슷하시네.
네.
이게 전화 좀 연습하려고요.
그, 그런 면에서는 저도 전화가 좋은 것 같아요.
절대 못 참아요. 무조건 그냥 무조건 한마디라도 해야 돼. 근데
그럼 그 어색한 상황에서 먼저 말도 잘 거시고.
아, 그렇죠. 진짜 최고죠, 거의.
근데 제가 못 참겠다 싶으면은 이제 말 걸고 하는데 보통 그러면 금방 어색한 건 풀리더라고요.
못 참는 건 아닌데 그냥 편, 편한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혹시 그 어색한 거 싫어하세요, 많이?
네, 저 엄청 싫어해요.
어, 지금 많이 어색하세요?
네.
먼저 말 걸어주는 사람이 있으면은 빨리 친해지는.
네.
음, 저도 딱 그렇긴 한데.
전 먼저 말 잘 걸어서 티키타카 잘 맞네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
네, 저는 무조건 먼저 연락하는 스타일. 일단 마음에 들면 연락하는 편인 것 같아요. 상대방이 부담스럽지 않을 정도만?
마음에 들면 무조건 먼저 연락해. 직진하죠, 직진. 남자는 그냥 직진.
자연스럽게 얘기 먼저 꺼내던가 이런 식으로 해서 먼저 카톡을 한다던가 뭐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아, 처음에는 먼저 하는 것 같아요. 처음에는 막 반응이 저를 안 좋아한다, 막 부담스러워한다 이런 것 같으면은 좀 자연스럽게 덜 하는 것 같은.
저는 그 아까 지하철 타고 오면서 세 명이랑 썸 탔거든요. <laughs> 썸 타고 왔어요, 방금. 그 취미가 짝사랑이어가지고.
보통 그런 상황이면 어떻게 하세요?
저는 죽어도 먼저 연락을 못하는 스타일.
아, 기다려야 되는 스타일.
부끄러움이 많아서.
아,
<laughs> 네, 먼저 연락을 못하는.
전 아프면 좀 얘기를 잘 안 해. 제가 기대는 걸 싫어해가지고 나중 돼서는 얘기 안 하니까 또 그게 또 서운하다고 또.
그렇죠.
예.
아픈 거 얘기 잘 안 해요. 그 표시도 그냥 잘 안 내는 거.
저는 주변에 잘 안 알리는 편이에요. 걱정해주는 게 좀 부담스러워가지고.
그럼 진짜 아픈데.
진짜 아프면 연락도 안 할 것 같은데.
또 근데 무작정 또 아프다 얘기하면 또 가오 상할까 봐.
아픈 걸 아프다고 얘기하는데 그게 가오로.
아, 뭔가 그런 그 챙김 받는 거 싫어해가지고 저는 챙겨주는 거 좋아하는 편이어서.
전 굳이 숨길 필요 없다고 생각해서.
어, 근데 아, 맞아 맞아.
다들 말해야죠.
이제 얘기해야겠네.
무슨 영화나 드라마.
뭐지? 킹덤인가?
아,
킹덤. 아, 재밌더라고요. 그거 좀비 죽이고 막 주준.
아, 보다가 안 봤는데.
아, 진짜 잔인한 거 별로 안 좋아하시나 보네요.
<laughs> 재미없어. 네.
아, 진짜요? <laughs> 아, 저
무서운 걸 안 좋아해서.
음,
저는 장르를 가리는 게 두 개가 있는데 무서운 거랑 잔인한 것만 아니면 다 괜찮아요.
네. 네. 아, 저도.
아, 두 개는 절대 안 보고 나머지 장르는 저 진짜 상관없이 다 보는 편이에요.
네, 저도 그런 걸 굳이 왜 내 돈 주고 영화관 가서 봐야 되나.
아, 그죠.
그럼 싫어하는 영화 장르는 있으세요?
공포 영화?
음,
귀신 나오는 거, 귀신 나오는 것만 못 봐요. 막
음.
갑자기 더워지네. 손 잡는 것까지
아,
다 할 수 있긴 한데, 아니 아니 그 다가 아니고 자, 어, 그렇죠.
손잡고가 다 아니에요?
다, 다 아시잖아요. 근데 그, 예.
네, 손잡고가 다.
전 손 잡는 것까지
다 괜찮, 다 가능할 것 같아요.
뭐 어디까지 괜찮으세요?
전 뭐, 포옹까지는. <laughs>
아,
아, 포옹.
포옹이나 손잡기나 그게 다른 단계가 될 수.
아니죠. 포옹하면 또 다르죠. 근데 또 남자는 이제 그 이게 저는 뭔가 그 남자들이 이제 변화가 많은 동물이다 보니까 괜히 포옹하면 이제
아,
손 잡는 거 다음 포옹인 거죠.
<laughs> 네.
순서가 다음 위에 포옹.
손잡는 거 바로 다음, 네, 바로 다음까지.
포옹까지 괜찮은 것 같아요.
아, 눈앞에서 바로 목격하면은 저 바로 삼자 되면 바로 할 것 같아요, 진짜. 당연히 납득이 안 되겠지만 <laughs> 아, 떨린다 지금.
아, 개입해야죠 무조건. 예. 뭐 하는 짓이냐면서, 아니면 거기 똥물을 끼얹는다거나
저는 딱 봤을 때는 못 본 척하고 가서 뒤에 가서 힘들어하다가 헤어지자고 말할 것 같은 그 자리에는 못 갈 것 같아요.
일단은 그냥 지나갈 것 같아요. 하고 나중에 아예 얘기하고 확실히 상황을, 아, 그냥 관계를 끝낼 것 같아요.
저도 그 자리에는 못 본 척하고 <laughs> 지나가다가.
전봇대 뒤에 막 숨어가지고 끙끙 앓고 막.
그렇죠.
아, 일단 서로 옷이 벗겨져 있는지 안 벗겨져 있는지 일단 한번 보고, 저는 일단 좀 깨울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제 한번 그렇게 하면 좀 책임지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전 제가 안 그랬을 거라고 믿기 때문에 아무 일도 없을 거라고 그냥 이제 가라.
그건 모르죠. 근데
일단 저는 그럴 일이 없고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일단 깨우고 둘이 무슨 일이 있었는지부터 확실히 정리를 할 것 같아요. 네. 여자친구한테는 말 안 할 것 같아요.
바로 깨워요, 진짜 바로 깨우고 무, 무조건 물어볼 것 같아요. 왜냐면 막 기억이 안 날 것 같으니까.
그래도 그 자리에서 아무렇지 않은 척하고 보내고 그 뒤로 연락 아예 끊고.
어.
저는 이 번 분이 제일 잘 맞았던 것 같아요. 대화할 때 맞는 부분이 많아서 그런지 제일 잘 맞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뭘 더 얘기하죠? <laughs>
많은 얘기를 나눈 것 같아서 이 성격 유형이 어떻게 돼요?
저 INFP.
어? 저도 INFP.
아, 원래 똑같으면 잘 맞는.
아, 그래서 대답이 똑같았네요.
<laughs> 그래서 대답이 더 똑같게 잘 맞은 것 같네요.
음, 아까 점심 안 드셨다고.
같이 드실래요?
네.